따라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시작. 할렐루야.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달리다굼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어서 가장 큰 절망은 죽음입니다. 모든 것을 삼킵니다. 젊은이도 늙은이도 어린아이까지 죽음이라고 하는 건 다 삼킵니다. 거기에는 더 이상 뭐가 없습니다. 최종적인 절망, 마지막 절망이 있다면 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2살 어린아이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 현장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달리다라고 하는 말은 막 달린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달린다라고 하는 것은, 달리다굼이라고 하는 것은 아람어입니다. 당시에 많이 쓰여졌던 말씀입니다. 아마 집에 가서 달리다굼 할 사람이 있을 겁니다. 달리다굼이 무슨 말이에요? 소녀야 일어나라, 어린아이야 일어나라, 비천한 자야 일어나라, 이런 뜻입니다. 달리다라고 하는 것은 어린아이, 작은, 비천한, 미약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굼은 일어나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역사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를 털치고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한번 보시죠. 22절, 23절을 보겠습니다. 24절을 볼까요? 아니, 22절부터 봅니다. 22절, 23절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앞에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35절부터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35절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22절부터 시작됩니다. 22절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엎드렸습니다. 계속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그냥 왔다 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걸 가리켜서 문턱만 더럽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슴에만 품고 그냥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허공만 치고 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괜한 것, 쓸데없는 것, 마음에도 없는 것 중언부언하고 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깊은 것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고 왔다 그냥 지고 가지 말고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부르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회당장이 예수 앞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도 기적입니다. 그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고 하는 것은 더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회당장은 그냥 교회의 장로, 교회 목사 이 정도가 아닙니다. 당시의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권위가 있고 명예가 있고 지위가 높은 사회적인 덕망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몇 번 말씀드렸는데 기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바벨론 포로 되어 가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성전을 잃어버린 그들은 종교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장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을마다 모여서 회당을 짓습니다. 10가정만 되면 회당을 짓는다고 그럽니다. 거기에 모입니다. 그런데 거기선 거기에 종교적인 센터만이 아니라 거기에 사회적으로 또한 교육적으로 문화적으로 거기서 다 이루어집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예배도 드려지고 거기서 가르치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모여가지고 무슨 행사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재판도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 최종 결정을 내릴 때 회당장이 누가 옳고 누가 그런 것을 판단해 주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권위가 높겠습니까? 보통 사람은 안 됩니다. 나이도 지긋해야 되고 덕망도 있어야 됩니다. 촉망을 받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의 명예와 권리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당시에 예수님은 젊은 사람입니다. 돌아가실 때 33세에 돌아가셨으니까 더 젊었겠잖아요. 교회 기독교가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종교가 한 2단 정도 생각했을 정도입니다. 그 앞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내려놓고 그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간구하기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어디 있느냐? 체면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수를 잘 못 믿는 이유는 뭐냐? 체면의 문제다. 예수를 믿어도 겉만 핥고 가는 문제, 이것은 체면의 문제입니다. 정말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체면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엔 특별히 이 얼굴 면자를 쓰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보세요. 별 면목이 없습니다. 얼굴을 봐서 뭐 등등, 제 얼굴을 봐서 선생님 뭐 봐주세요, 내지는 내 얼굴에 먹칠을 하지 말라. 이 내 얼굴이라고 하는 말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체면 생각하는 나라 우리나라 1번 아주 극히. 그래서 깊이 예수 믿지 않고 교회에 여자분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높은 분들이 없는 이유는 체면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 앞에 나왔습니다. 문제 때문입니다. 고통 때문입니다. 아들, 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고통과 아픔은 절대로 우리에게 고통, 아픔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기에 청교도들은 말하기를 우리에게 있는 고통과 아픔은 변장된 축복이다 라고 말합니다. 고통이 없었으면, 아이가 아프지 않았으면 회당장 예수님 앞에 나오지도 않았고 무릎 꿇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가정에 문제가 있었으니까, 자녀가 아팠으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아픔과 고통은 우리에게 주는 변장된 축복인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문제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미워서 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이 변장된 축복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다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입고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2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아멘. 그 앞에 23절에 보면 많이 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게 얻어 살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님을 초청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예수님을 초청해 보셨습니까? 하나님, 내 가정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내 가정에 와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내 사업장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내 사업장으로 오셔서 해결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 육체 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내 육체에 다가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초청하면 우리 주님 거기 응답하고 찾아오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가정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로, 우리의 사업장에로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문제, 우리의 갈등, 우리의 어려움, 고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님 초청하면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우리 주님 같이 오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앞에 문제를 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35절부터 읽었잖아요. 35절부터 읽었는데 그 앞에 22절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 사건이. 그리고 그 안에 한 사건이 끼어 있습니다. 삽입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뭐냐면 열두해로 혈우증을 앓던 여인의 문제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몸에서 피가 유출됩니다. 피는 생명이라고 생각했는데 생명이 몸에서 흘러나오니까 이 사람은 죄인이다. 그러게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다. 그래서 공동체로부터 버림받습니다. 가정으로부터 버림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여인이 22년 동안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를 고쳐줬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큰 축복이고 또한 이 얼마나 잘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에게 있어서는 이게 장애물이었습니다. 빨리 가야 촌가가에 있는 내 아이가 살아날 텐데, 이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주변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느냐? 왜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누구의 문제는 해결되고 누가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되는데 나는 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응답되지 않고 주위의 사람이 문제가 회복되고 해결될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누구는 응답되고 왜 나는 응답되지 않나? 나는 버린 거냐? 하나님 내게는 안 오시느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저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고 저 사람의 기도도 응답하셨으니 내 기도도 응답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전자 후자? 왜 내 문제는 해결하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저 사람은 빨리 해결해 줍니까? 아니면 저 사람 문제 해결해 주신 하나님 그 능력으로 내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사건을 그 가운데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믿음이 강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기도는 성경에 한 번 부르시면 응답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부르짖을 것을 요구합니다. 기도에 대한 교훈을 가르쳐 주면서 사복음 중에 특별히 누가복음에는 기도에 대한 교훈이 많습니다. 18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가르쳐 이르시되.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가도 결국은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가르쳐 이르시되. 그리고 나온 말씀이 뭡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맥상으로 보면, 아니 문법적으로 보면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두드리고 계속해서 찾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회복의 역사가, 응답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35절 봅니다. 시작. 36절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아멘. 할렐루야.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집에 가는 중에 사람들이 왔습니다. 하인이 왔는지 아니면 아들, 딸이 왔는지 모르지만 더 이상 끝입니다. 죽었습니다. 괴롭히지 마십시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뭐라고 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여러분, 끝입니다. 상황 끝. 이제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절망, 좌절. 이제는 소망이 없습니다. 털썩 주저앉아야 할 판입니다. 그런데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믿기만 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지 최악의 절망 속에서도 믿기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사람에게서는 끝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에서는 다 끝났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거기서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절망, 좌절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참 소망 되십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을 붙잡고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것이 우리를 절망하게 만듭니까?
무엇이 우리를 이제는 끝났다고 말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는 절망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끝까지 주님 붙잡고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합니다. 달리다굼 찬양합니다.